안녕하세요, 맑음입니다. 오늘도 이제 패밀리어를 타고 갈치 텐빈 낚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가 지났어요. 이렇게 늦게 킨 이유는 지금 수온이 절기상으로 가을로 가고 있기 때문에 수온이 좀 떨어지면서 새벽에 입질합니다. 새벽에 그 물돌이 딱 타임 지나면서 수온이 살짝 올라오면서 그때부터 입질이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전에는 낱마리, 저도 지금 한 10마리 정도 지금 잡아놓은 상태로 지금 12시가 좀 넘었거든요. 지금부터가 피딩이에요. 그래서 지금 텐빈 낚시 오시면은 뭐 그날그날 수온에 따라 다르겠지만 요즘은 이렇게 좀 찬바람이 붑니다. 바다에 지금 나와 있는데도 끈적끈적하지 않고 시원한 바람 불어요. 이 상태에서 수온이 좀 떨어져 있어서 바닷물이 차니까 좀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 때는 새벽입니다. 새벽. 그래서 조금 천천히 쉬엄쉬엄 낚시하시다가 12시 기점으로 물돌이 타임부터 시작해서 빡세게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입질이 한 개 한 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쌍거리도 지금 올라오고요. 갈치가 집어가 좀 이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좋은 사이즈 그리고 많은 마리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지금 잘 잡으시는 분들은 지금 열심히 하신 분들 뒤쪽이나 앞쪽 보시면 한 20개 정도 지금 잡아 놓으시고 시작하는 거고요. 이제 슬슬 패턴 찾아가면서 낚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jerking 액션에만 물었어요. jerking을 하고 채비가 이제 폴링으로 떨어질 때 그때만 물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거치해 놓고 있어도 계속 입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오늘 활성도가 어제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패턴으로 할지. 어제는 이렇게 jerking 주고요. 이렇게 스테이 하면 바로 입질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제 하루 종일 이 jerking을 했더니 어깨가 너무 아파요. 저 같은 경우는 스타일 아시죠? 전 거치합니다. 거치하고 그냥 흔들고 갈치가 입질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지금 28m에서 계속 무니까 저도 20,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0에서 시작해서 28까지 요만큼 탐색하고 있습니다. 오, 지금 이거 치고 올라왔잖아요. 이게 치고 올라오면 갈치가 밑에서 확 올라온 거니까 지금 29였거든요. 32까지 내려볼게요. 치고 올라온 입질은 갈치가 있는 층보다 내 채비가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1m 정도 내리세요. 입질. 치지마, 치지마. 아, 왜 올려쳐 계속, 어이? 이? 야, 보세요. 드리블하고 올라와요. 그렇지. 27! 챔질 타이밍을 잘 잡아가고 챔질 하셔야 돼요. 입질 예민할 땐 답이 없어요. 퍽퍽 물면 좋은데 그렇지가 않아. 어우, 무거워, 씨.
입질이 예민하긴 한데 지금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2.83 공장 사이즈 나옵니다. 저도 지금 29에서 입질을 받아서 계속해서 올려갖고 27에서 챔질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입질이 어마어마해. 왜 꼬시는 재미가 있긴 한데, 솔직히 갈치낚시 이렇게 하면 한두 번 재밌지 그 다음부터는 귀찮아요. 입질한다. 어이씨, 내려놓으면 입질하고 들고 있으면 안 하고 짜증나게. 그렇지. 29! 이렇게 한 마리 한 마리 꼬셔서 마리수 채워야 됩니다. 좀 있으면 이제 물이 완전히 돌고 나면, 물돌이가 지금 하고 있는데 물돌이 끝나고 나면 좀 피딩이 제대로 올 것 같으니까 그때 빡시게 쌍거리 이빠이 해갖고 그때 좀 마리수 좀 올려볼게요. 사이즈는 괜찮은데 지금 갈치가 빵빵해졌어. 빵이 너무 좋아. 요즘에 이렇게 이 빵이 너무 좋아. 그래갖고 묵직묵직해요. 사이즈랑 상관없이 갈치가 살이 통통합니다. 뭔데 이렇게 힘을 쓰니? 사이즈 좋구만. 한 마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 어우, 왜 이렇게 힘을 써? 이제 쌍거리를 시작해볼까? 그렇지, 하나, 둘. 아니다, 사이즈가 좋은 건가 보다. 어우, 힘쓰는 거 봐. 으아. 얘가 물었어. 아씨, <laughs> 얘가 물었어. 야, 날 왜 물어? 오, 갈치가 절 물었어요. 지금 계속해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30! 여기저기 터졌어, 터졌어. 여기도 입질 들어왔어, 입질 들어왔어. 입질, 입질. 물어. 물으라고, 물으라고. 난리치지 말고 물어. 그렇지. 25! 물고 있어. 그 미끼 끝을 물고 있어. 끝을. 그걸 붙잡고 이렇게 따라와요. 그 챔질을 하면 훅이 들어가, 그러니까 무게가 실리는데도 끝에 물고 있다 팍! 끝까지 안 물어. 그래서 상당히 잘 참아야 됩니다. 입질 엄청 예민해요.
엄청 예민해. 조금 작다. 넌 이따 미끼가 될 운명이다. 보세요. 미끼 이렇게 다 잘라버려요. 끝에만 씻고 놀아. 끝에만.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면 미끼가 있잖아요. 세 번 깨기 합니다. 기본 두 번 깨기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끝에 끼고 세 번을 끼는 겁니다. 세 번을 끼고 다시. 그 이제 이쪽이 좀 짧게 남잖아요. 그리고 이쪽이 두툼하게 남죠. 그럼 여길 무는 거예요. 걸었어. 25.
25.
와, 입질 진짜 간사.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계속 입질을 간사하게 하고 옅게 하니까 생미끼를 일부러 쓰는 거예요. 오래 달려 있으니까. 꽁치는 몇 번 입질하면 떨어지잖아요. 그래갖고 하나는 생미끼, 하나는 꽁치. 반응 좋은 꽁치가 좀 들어가줘야 반응을 하고, 꽁치가 떨어지면 이제 그 남아있는 생미끼. 지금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막 생미끼 팍팍 먹을 때는 둘 다 생미끼 껴도 돼요.
24.
24. 쌍거리. 그렇지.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보세요. 사이즈 겁내 좋죠. 이런 쌍거리가 나옵니다. 쌍거리. 25. 지금 28에서 27, 26 거기 지금 계속 입질 옵니다. 연발로 계속 올라와요. 그 대신 막 쌍거리까지는 아니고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지금 입질 들어오죠. 오, 이렇게 치고 올라올 때 냅두면 원투 깎여요. 그래서 뭐 치고 올라오면 우선 채비를 쭉 당긴 다음에 다시 내리세요.
큰일 날 뻔했네. 이러면 갈치가 올라오면서 원추를 잘라요. 그래서 그냥 확 올려버려야 돼. 이렇게 치고 올라오면 감아라. 무조건 감으세요. 빠른 릴링으로. 그 다음에 다시 내리세요. 지금 이게 치고 올라오는 갈치가 있다는 거는 활성도가 좋다는 얘기예요. 또 입질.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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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따라오지 말고 물어 물어. 이럽니다 지금. 물어. 입술만 계속 그렇게 하지 말고 막 팍팍 물지 않아요. 계속 꼬셔야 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도 안 걸려. 그 미끼 끝에 물고 당겨요. 근데 이거 안 칠 수도 없어. 당기니까. 아우, 야, 승질나네. 계속 입질해. 입질을 하는데 제대로 안 물어요. 쫓아와봐 이 새끼야 그럼. 그렇지. 그럼 살짝 리트리브 하면서 당겼어요. 28! 예, 해요. 저 드랙 잠가 놓고 합니다. 쌍거리. 아, 사이즈가 완전 사이즈 좋은 거 딱 나옵니다. 지금 피딩 왔고요. 지금 입질 잘 잡으시는 분들은 금방금방 잡고, 못 잡으시는 분들은 좀 힘들고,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작은 거 나오면 이건 미끼. 오늘은 이렇게 좀 사이즈 좋은 것만. 이렇게 미끼 보시면 지금 저 생미끼 쓰잖아요. 이렇게 씹혀 있으면 한번 바늘을 더 걸어. 이렇게 걸어. 달려만 있게. 팔랑팔랑한 부분이 남아만 있으면 돼요. 그냥 또 물어요. 지금 밑에 어군이 어마어마합니다. 입질이 엄청 예민해요. 근데 바글바글한데 입질이 예민해. 그래서 잘 꼬셔갖고 잡아야 돼요. 내려가서 한 5초 그 정도 있으면 채비가 쭉 정렬 다 될 거잖아요. 그러면 입질을 시작합니다. 톡톡톡톡 치기 시작해요. 지금도. 그럼 살살 저는 올려주면서 꼬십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치고 올라오고 물고 올라오고 꽉 물어. 입질만 하고 물고 있고, 이거 물고 있어, 물고 있어. 아니 먹으라고. 와, 그렇지. 28. 엄청 꼬셔야 돼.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 사이즈 좋아. 빵도 엄청 좋아. 자, 또 꼬셔 볼게요. 살짝 올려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물어요. 거치해놓으면 안 물고 이렇게 좀 액션을 좀 슬로우로 오늘 같은 경우는 당겨주고 스테이, 당겨주고 스테이. 그래서 물어요. 어제는 폴링이어서 와 계속 jerking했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입질은 합니다. 근데 상당히 잘 꼬셔야 돼. 물어. 확 물어. 확. 확. 아, 쫓아오지 말고 물으라고. 물어. 그렇지. 28. 28에 고기가 바글바글해. 근데 너무 약해. 지금 몇 번을 꼬셔야 돼. 그래서 지금 생미끼 쓰고 있어요. 꽁치는 몇 번 좀 없어져 갖고 계속 생미끼, 좀 작은 갈치 무조건 쓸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기는 많은데 입질이 약해서 쌍거리가 안 돼. 한 마리 한 마리 잡아야 돼. 괜히 기다렸다가 빠지기만 해. 괜찮죠? 입질감이 퍽퍽 들어오는 날은 한 마리 걸고 좀 기다렸다 한 마리 또 걸고 또 걸고 하면 되는데 오늘은 그렇진 않아요. 자, 이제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은 입질이 정말 약아요. 어제는 그래도 피딩이 잠깐 걸려서 좀 괜찮았었는데 오늘은 꾸준히 나오긴 하는데 입질이 엄청 약합니다. 그래서 정말 앞에 영상처럼 계속 꼬셔서 한 마리, 계속 꼬셔서 한 마리 이런 식으로 잡고 있어요. 지금 마릿수는 거의 한 55, 60 그 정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쿨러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득 찼는데 어제보다 좀 작은 쿨러에서 마릿수는 좀 떨어지고요. 근데 입질이 진짜 약해요. 어제보다 수온이 좀 더 떨어진 것 같거든요. 그래도 갈치는 바글바글 합니다. 딱 수심총 맞추면 입질은 하는데 그 미끼 끝을 잡고 계속 흔들고 물질 않아요. 그래서 슥 이렇게 액션 주다 보면 갑오징어 달린 거 마냥 갑오징어 입질 같이 이렇게 탁 붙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이제 수온이 떨어져 갖고 입질이 어마어마하게 예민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거치를 해놓고요. 1m 올렸다 1m 내렸다 그 정도로 고패질 살살 해주다가 이제 살짝 입질 오면 그대로 스테이 합니다. 그럼 얘가 미끼를 계속 물고 놀다가 한번 물어요. 그때 챔질해야 그제서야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올라오긴 하지만 너무 뜸뜸 지금 올라오는 상태고요. 지금 이렇게 들고 있다 입질을 하잖아요. 싹 이렇게 올려서 입질 오는 걸 느껴요. 그럼 어느 순간 딱 무거워지거나 아니면 입질을 톡 하고 칩니다. 그럼 그 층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쓱 올렸다가 이렇게 좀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이런 액션을 주면 쫓아와서 물고 놨다 물었다 놨다 하다가 나중에 지승지를 못 이겨서 한번 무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갈치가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기상도 괜찮고 다 좋은데 수온 문제 같아요. 수온 문제. 그래서 좀 오늘 아쉽게 그래도 쿨러는 채웠지만, 그렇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고패질 해줘야지 한 번씩 물어요. 28! 이런 식으로 한 마리 한 마리 꼬셔서 무는 그런 상황이어서 아, 오늘 너무 힘듭니다. 팔이 너무 아파. 계속 들고 흔들어야 돼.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한 50개, 60개면 그래도 텐빈에서는 괜찮게 잡은 거니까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조금 아쉽지만 이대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장님이 그래도 갈치가 계속 나오니까 연장해 줘서 5시 반까지 낚시를 할 거고요. 시간상으로는 지금 한 30분 남았습니다. 오늘 그래도 올라오는 애들이 사이즈도 좋고 빵도 좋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빵이 오늘 이렇게 한 마리가 한 마리 올라오는데 묵직해요. 빵이 좋은데 결론은 그거예요. 입질이 너무 얕다. 그래서 좀 힘들어요. 그거 빼고는 오늘 상당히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단골분들도 계셔갖고 오늘 웃으면서 정말 재밌게 낚시했네요. 이번 주 낚시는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주에 텐빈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